어, 죄송해요.
진짜 맛있는데요?
그때보다 누린내가 안 나요.
너무 맛있는데요? <laughs> 맛있어요.
안녕하십니까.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거 그때 천안지구산 옷인데 입으니까 이 상표가 바지 비싸 보인다고.
바지를 제가 이거 한번 입고 다음 시장에 올 때 이거 반드시 입고 올게요.
이게 지난번 올렸던 그 우리 부속고기 먹는 영상이 워낙 인기가 많아서 몇 명 봤는지 여기 지금 집계 올라갈 거예요. 여기 피디가 편집해 놓을 텐데 그 정도로 많이 봤기 때문에 또 그 응원에 힘입어서 게스트들과 함께 먹는 거에 다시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게스트분들 나와주시죠.
박지영?
조성인입니다.
네, 아, 네, 대단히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지금 지난번 먹었던 부속고기가 사람들이 호응이 좋으셔서 같이 한번 저희가 먹어볼 거고요. 도전!
도전!
네.
아,
아마 이게 오리인 것 같고요. 네. 얘가 이제 보석살.
아, 어이구. 이게
여기 사장님 안 계시네요, 오늘은? 안 가셨어요?
왜요? 뭐가 필요하신데요?
아니, 아니, 사장님이 그때 말씀 너무 잘해주셔서.
어떤 사장님이요? 남자 사장님이요?
남자분 사장님, 예.
아, 나 인터뷰하기엔 내가 부족한 거야?
아, 인터뷰, 인터뷰, 아니, 그게 아니라, 그때, 그때 올린 게 사람들이 엄청 많이 보셨어요.
누가?
만 명이 봤어요, 만 명이.
만, 만 삼천 명 막 엄청, 한번 오겠다고 사람들이 다들 그러셔서 다시 온 거예요, 그래서.
이거 다 우리 영상 보고 지금 다 오신 거예요, 지금.
그건 아니에요.
돼지 두드립니다.
아, 네.
얘는 도래탕이에요. 도래탕 횡격막 사람으로 말하면.
아, 어, 네.
얘는 지락. 얘는 허, 이게 심장.
하나 이제 까지
아, 아,
얘는 허파.
마시고.
아,
얘는 유통살.
아, 네,
유통이 뭔지 모르죠?
내 젓가락.
모릅니다.
지난번에
그런 걸 맞추면
아,
깜짝이야.
어쩌라고.
어, 죄송해요. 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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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새가.
그럼 누나가 할 말이 없잖아. 이렇게 놀래주잖아. 참말로.
이거, 이거 십구 금인가?
<laughs> 소문이 다 나갔네, 참말로.
예, 예, 예.
왠지 알아? 꼴대기 살이라고.
아, 볼등살 집이군요.
얘는 울대.
아, 이렇게 목이라면서요. 어.
같은 얘기예요. 횡격막.
아, 형님아, 어, 어.
이거는 여기 잘생긴 양반 거.
연락처.
미안해.
그래서 여기, 여기 동물 해부학 한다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예, 해박 전문가.
네, 전부 전문가셔가지고, 예.
해박 전문가.
이 껍데기인가요?
네.
오.
이제 칼라로 놓아도 되겠는가요?
아, 네, 감사합니다.
바베큐, 바베큐.
네. 유명한 바베큐죠.
아.
손님이 많이 오실 때는 한 번에 몇, 몇 분 정도 오세요?
하루에요?
많을 때, 정말 많을 때, 많죠.
삼십 병씩 열다섯 병이면 몇 명이야?
삼십 명씩 열다섯 명이면은 사백오십 명 와요.
와. 어우, 사백오십.
사백오십 명.
네, 어.
코로나 이전하고 지금이랑 똑같아요.
똑같아요. 저희는 코로나 없었어요.
아.
예.
코로나 때도 사람 많이 오셨어요? 없었습니다. 네, 관련이 없습니다.
어, 그럼 사백, 그러면, 와, 하루 매출 사백오십만 원이네요.
기업입니다.
어.
이거는 이제 이런 거를 반팔 같은 거 제거하라고.
와. 아, 그 저희들만 해주는 줄 알았습니다.
꼬치 하는 거예요, 꼬치. 오늘 캠핑 온 거예요.
아.
지금 저 지난번 왔을 때 이거 천 원주고 샀어요, 이거.
아, 여기서, 아.
무슨 뭐가 같이 중요한지.
예, 예.
이 십만 원짜리보다 멋있어.
예, 예.
그런 걸 따지지 마라.
예, 예, 예.
다 돈으로.
아니, 너무, 너무 행복하다고. 예,
참말로.
잘 사가지고.
예, 예. 아, 아이고.
어우.
아이고.
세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많이 쏠린다고 좋은 것도 아니야.
다, 다 익었나요?
아, 네.
접는 이유 껍데기.
예.
튀겨요, 튀겨. 얘 껍데기가 싸가지가 없어요.
아, 튀지, 튀지. 아, 아.
아.
그래서
아.
근데 지난 영상에서 보던 거보다 네.
맛있어 보이죠?
실제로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보는 거하고 직접 보는 게
예.
아니, 다른 거하고 몇 가지 했는데 다 빼버리고 딱 드실 수 있는 것만 드리는 겁니다.
다른가 보네.
아.
원래 음식은 맛도 중요하지만 누구랑 먹느냐도 되게 중요한 거예요.
<laughs> 예, 같이 먹어야 돼. 예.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누구랑 먹느냐도 중요하고 어떤 누나가 어떻게 이쁜 누나가 이렇게
예, 또 누가 해주느냐. 아, 아.
어?
구워주나도
홍 피디! 홍 피디! 이런 말씀을 잘 찍어야 아니, 누님,
그러니까, 놓치면 안 돼요.
이렇게 이쁜 이모가 아니라 이렇게 이쁜 누나가
누님을 찍어야지. 왜 우리를 찍어? 누님을
이쁜 누나.
이쁜 누나가 구워주면 더 맛나더라 하고.
누님을 찍어요. 네, 그럼요, 그럼요.
<laughs>
아까 계속 어머니라고 했는데 누님이라고 이제. 어, 죄송해요.
화나지 어머니만.
어? 아, 죄송해요. 아니. 아, 누님이시네. 아니, 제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난 아무리 봐도 어머니는 아니지?
아니지, 아니죠.
아유, 아유,
학교 다녀?
예, 예. 어머, 어머, 어머.
아이고, 아이고.
나 오늘 오빠들 만나려고 어저께 육만 원 주고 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아, 아, 그래도 이렇게 하셨구나.
아, 이거 했구나, 이거 했구나.
길게 오 분만 기다려. 아따, 여기 오신 오빠들은 꼭 수저에다 밥을 떠서 먹여줘야 돼요. 그럼 이 누나가 어떻게 감당을 하겠는가?
아,
그러죠?
여러분,
아, 그러니까, 아, 맞습니다.
그러죠, 그러죠.
여러분.
아,
너무 커져서 여기 드세요.
아, 이거 진짜, 아우, 감사합니다.
밥 드세요.
아, 이렇게 먹어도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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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예, 예, 드셔도 됩니다.
누님 어디서 오셨어요?
누나는 변산 채석강 알아요?
변산?
변산 채석강 아냐고.
세상 알죠?
뭐 미스코리아 진이야, 누나.
아, 드려야 돼요. 아, 역시. 역시.
끼와 재능이 다 있으시네요.
뭐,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되는 거예요. 와, 예.
이렇게 드세요.
예.
네.
네.
천천히 드시고 필요한 거는 꼭 말씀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가시다 후회하지 마시고.
네.
예.
아니, 맛있네?
아니, 근데 이게 껍데기 조금 더 이게 바삭하면서 맛있고.
응?
돼지향이 강해져서 맛있어요.
어떠세요? 이거 오리에요, 오리.
뭐가,
오리
아, 오리.
뭐가?
맛있어.
아.
네?
뭐가 오리예요?
아니, 그러니까 뭐가 뭔지 모르니까. 이게 허파. 허파만 알지.
음. 진짜 맛있는데요? 사실 저는 뭐 이게 돼지 자체를 원체 좋아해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저는 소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돼지는 되게 좋아해서 그런가.
너무 맛있는데요?
<laughs> 아니, 표정이 왜 그렇게 그렇게 안 좋았어요?
안 좋은 게 아니고요.
예. 너무 많이 먹어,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많이도 먹었는데 종류별로 다 설명하면서 직접 먹으라고 하셔가지고.
음, 음,
아니, 저 꺼내 주실 때 보니까
음,
신선하고 깨끗해서
음, 음. 맛있다.
올 때.
네, 예요.
뭔지 모르겠는데 허파가, 예.
이거 오빠가
근데 그때보다 누린내가 안 나요.
그러니까.
아니, 그래 보여요, 근데.
왜냐면 오늘 이거 먹으려고 점심을 갖다가 많이 안 먹었거든요.
음, 잘하셨습니다.
채소로만 버텼거든요.
음.
허파가 끝판왕.
제 생각엔 그랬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
생각보다 교수님 잘 드시네요.
아, 근데 피디님 이 맵찔이라 이게 다 이게 연결돼 있는 거 아니야?
아니, 맛있어요.
그래, 이거 순댓집에서 파는 그 허파 맛인데?
그거보다 더 맛있는데. 순대집에서는 허파 냄새가 많이 나요. 찌니까.
괜찮아요.
우리 모란이 형이 먹었을 때보다 상태가 좋은 것 같아요. 아니면 왜냐면 아까 깔리는 거를 봤을 때 그 영상에서 봤을 때보다 훨씬 이 상태가 좋았어가지고, 근데 이제 그 좋은 그 느낌이 맛으로도 나는 것 같아요. 근데 껍데기는 조금 더 튀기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좀 더 바삭하면 맛있을 것 같아요.